님들 hi hi. 금화 찍어왔다고.
랭 돌리시면 제가 산 주식 마냥 떨어지시는 거 아닌가요?
아? 너 진짜 죽어. 이거 이대로 두면 금화 확정인데 그래도 게임 조금 돌려볼까요? 점수랑 티어 이젠 미련 없어서 떨어져도 괜찮거든요. 이왕 하는 거 열심히 해보다가 떨어질게요. 챌린저 도전 들어가자.
게임을
어? 짜잔. 안녕들 하십니까?
시즌 마무리 잘하셨나요?
아, 시즌 마무리. 그렇게 됐습니다. 하여튼 그건 그거고 오늘은 새 시즌 벡스 템트리 한번 알아보려고 방송 켰어요. 채팅치기 귀찮으니까 마이크 켜고 할게요.
아, 반갑고. 벌써 귀찮아. 근데 루덴 어디가? 아이템이 너무 없는데? 루덴하고 만년설이 없어. 이러면 첫템 뭐가지? 아이템 순서 말씀드릴게요. 아기, 풍세도, 그림자 불꽃, 공호랑 라바도 성장치에 따라 고르고, 존야, 라바도. 이게 풀템일 듯? 이거 한번 간전되고 실전에서 써볼게요. 아니, 너무 넓은데? 나 어디 있어야 돼? 쟁이 어디로 올지 모르겠어. 너무 넓어. 어차피 못 죽여서 가슴팔만 채워야 돼요.
퍼스트 블러드.
나 간다. 이게 1200원 모으기가 생각보다 어렵지 않네요. 이거 뭔가 새로운 게 있다. 이건 보러 갈게요. 용치고 있긴 한데. 뭐야? 살려줘. 아, 놀래라. 뭐 죽어. 해가 한번 볼게요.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 나만 때려? 아, 못 갈 것 같은데. 뭐야? 아, 왜 내려? 파보지. 요네 있는데, 요네? 요네 어딨어? 와, 죽는다.
더블
아, 저거 안 좋네.
중입니다.
아, 너가 여기 있으면 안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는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이제 죽었다. 억지야, 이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내 딜은 미쳤다. 그게 왜 이렇게 세? 야, 바이가 어디서 나오냐? 바이가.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말파공이 조금 아쉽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림 따라다녀야 돼서.
고양이 어디 갔어? 키보드 마우스 누르는 고양이.
고양이 내가 먹었어. 아,
안 돼! 우유유유유유.
그 함부로에는 끝나거든.
학살 중
좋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방학이야 먹나?
그렇지. 와, 진짜 세. 말도 안 돼. 기기. 좋아, 좋아. 아니, 벡스 너무 센데? 아? 이거 맞아? 아, 게임 중이어서 대답을 못했는데.
레프트림님 슈퍼채팅 10,000원 감사합니다.
레프테림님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멋지네. 지금 근데 전 딜량이 충격이에요. 이게 왜 말도 안 되냐면 저 라인전에서 견제도 안 하고 실점 압축딜이거든요, 이게. 순수 한타에서 넣은 딜량임. 말이 안 돼요. 견제도 안 했는데. 나 벡스 하면서 감전으로 이렇게 애매하게 컸는데 이렇게 딜 넣은 적 처음이야. KDA 번역? 저 아무것도 몰라요. 너무 쓸 거야? 켜네. 와, 말도 안 돼. 이걸 세대 때려? 와, 출혈 터져? 안 죽어. 와! 왜 죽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레오팠어. 미쳤다. 가줄게. 해보자. 브라운 나이스. 조금 아깝고. 어, 뭐야. 구멍 있어. 잡았다.
처치했습니다.
이 구멍이 크다. 이력가서 잡네. 가는 중.
학살 중입니다.
이거 나중에 걘 잘 피해야겠다. 그냥 여기 늘어져 있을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와, 잘 피하네. 되게 큰 것 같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벡스 대사 읊으면 재밌을 듯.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벡스 대사? 춤추고 있잖아. 존이야. 춤추고 있잖아. 존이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아쉬운데. 운전한다, 운전. 와, 그 피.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와,
더블 킬. 적 triple kill.
차갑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노아의 제조스 했는데, 감전이 더 좋다. 호환이가 의미가 없다. 저는 이번 시즌은 감전이 좋은 것 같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에어타. 야양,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뭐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분이 한번 올려볼게요.
제압되었습니다.
더 안 좋네. 이게 감전이었으면은 잡았을 화면이 계속 나오네. 일러 27레벨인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전장의 지배자.
이 정도면 해줄만 하지 않나? 그렇지.
적을 처치.
이거 밀고 가면 일라도 와야 되거든. 어! 이 언제 왔어? 너무 센데?
도저히 마무리.
Nice.
종료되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Good. Carry. 가이아든. 뭐야? 아니 이거 딜이 진짜 말이 안 돼요. 뭐지? 아니 이거 진짜 나 많이 죽어 있었는데?